여러분은 진순파인가요? 아님 진매파? 혹시 불편하거나 거부감을 느끼시나요? 아마 그런 감정을 전혀 느끼지 않으셨겠죠? 그렇다면 이 질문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정치색은 무엇인가요? 진보? 아니면 보수? 이 두 번째 질문을 들었을 때는 어떠셨나요? 혹 미간이 찌푸려지거나 반사적으로 거부감이 올라오지 않았나요? 언제부턴가 이 정치라는 주제는 사석이든 공석이든 관계없이 불편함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단지 정치색을 묻는 질문은 누구를 뽑았냐와 같은 비밀선거 원칙에 위배되는 질문은 아닙니다. 그저 진순 진매를 묻는 첫 질문과 같은 지극히 개인적인 선호를 묻는 것 뿐입니다. 저는 솔직히 진순이 좀 더 좋긴 합니다. 아무튼 전혀 불편할 이유가 없는 질문인데 말이죠. 서론이 길었는데 바로 이 불편함이 오늘 이야기할 문제의 본질입니다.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봅시다. 주요 국가선거 기간 중 여러분이 더 많이 듣고 있는 주장은 무엇인가요? B보다는 A가 그래도 정치 경험이 더 많네. A 뽑아야겠다. A는 진짜 못 뽑겠다. 그냥 B라도 뽑아야지. 여러분은 아마 후자를 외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최악을 피하기 위해 차악을 선택한다. 많은 이들이 이와 같은 생각으로 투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누구는 못 뽑겠다와 같은 극단적인 표현입니다. 이는 특정 후보나 정치 세력에 대해 거부감과 적대감이 일상화되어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이런 상황에선 민주주의의 기본인 건전한 토론과 합리적인 선택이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결국 대다수의 사람이 정치 이야기 자체를 피하게 만들겠죠. 이것이 바로 정치 극단주의입니다. 좌파는 극단적 포퓰리즘이고 철없는 이상주의자라서 안 돼. 우파야말로 소통도 안 되고 시대착오적이라서 답이 없어. 자, 이런 식의 정치 극단주의는 왜 생겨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정치 이야기를 하면 느껴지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 대화는 곧 전쟁터가 될 거야 라고 울려대는 우리 뇌의 공습경보가 바로 그 불편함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정치 이야기를 전쟁터라고 느끼게 되었을까요? 이는 인간의 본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동물로서 느끼는 소속 본능이 있습니다. 그도 당연한 게 인간은 기원전부터 몇십만 년 동안이나 부족사회로 지내왔습니다. 생존을 위해 인류는 무리를 만들어야 했고 뭉쳐서 사냥을 다녔으며 그 무리에서 낙오된다면 말 그대로 죽음이었죠. 또한 자원 경쟁을 위해 타부족을 끊임없이 경계하고 경쟁했으며 더 나아가 정복을 위한 전쟁까지 겪어왔습니다. 이러한 초기 인류의 생존 공식이 현대 인류에게까지 DNA로서 각인되어 있죠. 하지만 요즘은 부족사회가 아닙니다. 더 이상 움막에서 다같이 지내지도 않고 뗀석기로 채집이나 사냥을 나서지도 않죠. 그렇기에 이는 현대사회에서는 불필요한 본능입니다. 그런데 이 불필요한 본능이 극단적인 정치 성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같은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끼리는 내 편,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가진 사람에게는 상대편이라고 느끼며 적개심이 들게 됩니다. 본능적으로 무리를 나누게 되었으니 사소한 부분에서도 마찰이 생기며 심하게는 감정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편가르기만큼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단순함을 갈망한다는 거죠. 먹을 것이 모자랐던 우리 조상들에게 에너지 절약은 생존과 직결될 만큼 중요했습니다. 뇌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큰 에너지 소모였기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야 했죠. 이 본능이 복잡한 세상을 단순히 이해하려는 현대 사람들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인지적 구두쇠 심리입니다. 이는 정치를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도 나타납니다. 이미 네 편 내 편으로 나눠 소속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우리의 부족 본능과 만나 시너지를 내고 있죠. 자, 여기서 단순함까지 합쳐져 더 폭발적인 시너지를 발휘하는 겁니다. 아니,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언제 시간을 내서 일일이 어떤 후보가 나왔는지, 각 정당별, 후보별 어떤 공약을 내세웠는지 분석을 하겠습니까? 단순하게 그냥 보수나 진보가 맞다고 생각해서 내 선택을 단순화하고 그것이 정답이라고 판단을 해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본능이 만들어낸 이 전쟁터는 왜 더 심해지고 있는 걸까요? 각자의 본능에 의해 편가르기가 이미 되었다 하더라도 분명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믿지 않는 정당은 비난하면서 내가 믿는 정당은 신성한 존재로 만드는 정치 성역화 현상입니다. 게임에서 채팅으로 상대 부모의 안부는 쉽게 물으면서 상대방이 내 부모님 욕을 하는 건 견디지 못하고 리포트를 하는 것처럼 말이죠. 얼굴도 모르는 상대방의 부모보다는 나의 부모님이 훨씬 더 고귀하고 신성한 존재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정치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가 믿지 않는 정당은 쉽게 욕을 해도 되는 존재인 것이고 내가 믿는 정당은 비난해서도 안 되는 신성한 존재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성역화 현상이 심해지면서 정치적 엄숙주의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아이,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중요한 거 갖고 장난치지 마. 와 같이 토론 자체를 막아버리고 갈등만 빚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이해되지 않는 문제를 악화시키는 주범이 있습니다. 바로 SNS와 알고리즘이죠. SNS만한 선동확성기는 없습니다. 과거에는 신문, TV와 같은 전통 미디어를 통해서만 정보를 얻을 수 있었죠. 때문에 정보 전달의 주체는 언론사에 한정되어 있었고 검증된 정보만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통 미디어가 몰락하고 SNS가 그 자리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요즘 10대들은 신문은커녕 TV조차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검색도 구글이나 네이버가 아닌 유튜브를 주로 사용한다고 하니 SNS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실감이 가죠. 그런데 문제는 전통 미디어와 다르게 SNS는 누구나 쉽게 검증 없이 게시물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생각이나 삶의 모습을 업로드하기도 하고 자신만의 컨텐츠를 제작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업로드된 컨텐츠들 중 개인이 생각하던 자극적이고 편향된 정보도 함께 퍼진다는 겁니다. 초기 SNS와 다르게 그저 조회수와 팔로워를 위해 과장하여 의도적으로 생산된 현재의 컨텐츠들이 그 증거라 할 수 있죠. 그 결과 이미 셀 수도 없을 정도의 수많은 편향된 정보가 흩뿌려졌습니다. 게다가 수많은 정보가 있는 SNS라는 숲에서 알고리즘은 빠져나갈 수 없는 늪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릴스나 쇼츠를 보다 보면 비슷한 컨텐츠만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경험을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바로 알고리즘이 이미 여러분의 취향을 알고 좋아할 만한 컨텐츠들만 보여주기 때문이죠. 정치 관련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알고리즘은 이미 당신이 좌파인지 우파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파 성향의 사람이라면 홈피드에 좌파 채널이 뜨지도 않을 겁니다.
좌파는 진보 정당에게 유리한 정보들만, 우파는 보수 정당에게 긍정적인 정보들만 반복해서 보게 되겠죠. 한 예시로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채널 혹은 영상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댓글창만 열어봐도 해당 정당을 지지하는 신도들이 그 정당을 성역화하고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반대 정당 지지자인 척 댓글 하나만 달아도 순식간에 수많은 악플이 생겨날걸요? 그렇게 점점 깊어져만 가는 알고리즘의 늪에 빠져 유튜브만 보면 다들 그렇게 말하던데? 라는 편향된 정보에 의한 사각지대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확신이 결국 정치 성역화를 만드는 거죠. 그럼 도대체 우리는 본능이 만들고 SNS가 확산시킨 이 전쟁을 누구를 위해 하고 있는 걸까요? 모든 전쟁이 그렇듯 결국 양측 모두 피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피 흘리는 전쟁터에 무기를 만들고 공급하는 그들은 대체 누구일까요? 자신들의 이득만을 챙기려는 파렴치한 정치인들입니다. 극단주의는 그들의 정당, 그들의 대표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기 위한 아주 좋은 수단인 것이죠. 얼마 전 있었던 21대 대선 토론만 봐도 그 사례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대선 후보들은 토론의 주제와 관련된 공약 및 정책 검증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물어뜯고 비방하기 바빴죠. 갈등을 계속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럼 그들이 멍청하기 때문에 토론 주제도 모르고 그렇게 서로를 공격한 걸까요? 아니죠. 화면에서 그들이 어찌 보였을지는 몰라도 그들은 하버드, 변호사, 장관 등과 같이 소위 말해 상위 0.001%의 스펙과 사회적 성공을 거머쥔 엘리트들입니다. 바로 상대방의 이미지를 깎아먹는 네거티브 전략을 잘 활용하고 있던 것이죠. 그들은 다름을 틀림으로 규정하며 정책이 아닌 사람이 문제라 말하곤 했습니다. 이 전략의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상대편을 자격 미달로 규정하여 중도층의 표가 넘어가지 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상대보다 낫다는 상대적 우위를 만들어 차악으로라도 선택을 받으려는 전략입니다. 이런 전략을 활용하여 시청자의 본능을 더욱 심화시키는 것이죠. 후보자가 상대편을 깎아내리면 지지자들은 이에 동조하여 역시 그럴 줄 알았다, 말만 그럴듯하게 해왔지 막상 제대로 알고 있는 건 하나도 없네 와 같이 맹렬하게 공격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도층들은 뭐야, B는 진짜 아는 게 없나 보네, 대답도 제대로 못하고, 혹은 처음에 말했던 A는 진짜 못 뽑겠다, 그냥 B라도 뽑아야지 같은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 결과 정치극단주의라는 전쟁은 여전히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진영을 나누어 자신만의 성벽을 쌓아 올리고 상대를 증오하며 공성전을 펼치고 있죠. 사석에서도 상대방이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르니 정치 얘기만 나오면 입을 꾹 다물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본능이 전쟁을 일으켜 상대와 나를 갈라놓고 SNS는 그 전쟁을 확산시키며 이를 통해 이득을 보는 정치인들은 웃으며 무기를 계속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치적 극단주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무조건 공약과 인품만 보고 투표하면 됩니다! 와 같은 이상적이지만 고리타분하고 뜬구름 잡는 얘기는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 정치적 극단주의라는 전쟁의 불씨가 되었던 건 무엇이었죠? 네, 바로 인간의 본능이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기 싫어서 본능대로 단순히 네 편 내 편 나누기만 하며 갈등이 빚어졌었죠. 스스로 판단하고 사고하는 현대의 인간이라면 다른 의견에 대해 나와 다른 시각에서 바라본 것이 아닌지 이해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간단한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바닥에 숫자 하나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숫자로 보이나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떤 숫자로 보이시나요? 바닥에 적혀있는 이 숫자를 이렇게 양쪽에서 바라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에서 보는 사람은 6이라고 말할 겁니다. 반대로 오른쪽의 사람은 9라고 외치겠죠. 여기서 둘 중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죠. 그 누구도 거짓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같은 숫자를 보고 있지만 바라보는 방향이 다른 것뿐입니다. 서로의 시각에서 한 번이라도 바라봤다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이 서로 숫자도 못 읽냐며 핀잔을 주고 우기기 시작한다면 다툼만 벌어지겠죠. 마찬가지로 정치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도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대립이 발생했을 때 각 정당이 다른 시각으로 사회 문제를 바라본 것은 아닌지를 고민해봐야 합니다. 또한 무조건적인 정답이 없다는 걸 인지하고 서로 다른 의견 중 하나를 틀렸다고 단정지어서는 안 되겠죠. 이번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소득세의 양이라는 주제로 토론을 한번 해볼까요? 높은 세금을 찬성하는 측은 덴마크와 같이 모든 국민이 병원비 걱정 없이 살 수 있기에 좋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열심히 일을 해도 그중 절반이나 되는 금액을 세금으로 내야 하겠죠. 병원을 매일 가는 것도 아닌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치만 우연치 않게 다치거나 몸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엔 부담 없이 맘 편하게 병원으로 갈 수 있겠죠. 반대로 낮은 세금을 찬성하는 측은 싱가포르와 같이 내가 번 돈 대부분을 내가 쓸 수 있기에 좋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의료비의 본인 부담률이 상당할 것이고 의무 의료저축으로 개인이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결국 월급이 많이 남아도 병원비에 다 쓰일 텐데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래도 어디 아프지 않고 건강하기만 한다면 많은 월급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측의 의견을 들어보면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에 선뜻 하나를 선택하기엔 고민이 되는 주제입니다. 하나만 더 의견을 나눠볼까요? 두 번째 주제는 정부 개입의 정도에 대한 토론입니다. 정부의 강한 개입을 찬성하는 측은 프랑스와 같이 집값이 규제되고 물가 또한 통제되기에 서민들이 살기 좋아진다는 의견입니다. 그러면 기업들의 활동이 그만큼 어려워지겠죠. 기업들이 어려워지면 경제 성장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기업이 어떻든 내 알 바는 아니고 내 집 마련도 가능해지고 이것저것 사먹는 부담도 적어지니 확실히 개꿀이긴 합니다. 반대로 정부의 약한 개입을 찬성하는 측은 미국과 같이 기업들의 자유로운 경쟁으로 경제가 더욱 발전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집값이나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겠죠. 경제가 아무리 발전해도 내가 사는 게 더 힘들어지는데 이게 좋은 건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치만 경제가 발전해야 내가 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도 늘어나고 월급 인상도 될 수 있기에 이것도 개꿀이기는 하죠. 자, 이 두 예시의 의견들 모두 타당합니다. 뭐 끝없이 찬반에 대한 의견을 나눌 수는 있겠으나 절대적인 오답이나 정답이 존재하지는 않죠. 정치적 견해 또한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의견을 접할 때 우리는 똑같은 문제를 앞에 두고 서로 다른 각도에서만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까 숫자가 적혀있던 길처럼 말이죠. 결국엔 추구하는 가치가 달랐을 뿐입니다. 저는 특정 정당을 지지하기보다는 오히려 정치에는 관심도가 낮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중도층이랄까요? 그렇기에 대선 시기 알고리즘에는 구별 없이 다양한 영상을 접하게 되었죠. 각 정당의 이야기, 서로를 물어뜯는 이야기, 특정 정당 지지자들의 편향된 이야기 등을 접하면서 솔직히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그때 제 모습이 생각나며 부끄럽기도 했고, 또 남들 눈치 때문에 이 의견이 좋다, 저 의견은 별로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숨기기 급급했던 제 모습도 반성을 하게 되더군요. 결국 다양한 의견을 나눠보지 못하고 혼자만 생각해야 했기에 투표장에 갈 때까지도 고민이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본능만 잘 억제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각자의 정치 견해를 얘기할 능력만 키울 수 있다면 정치 얘기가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평상시에도 더 활발하게 소통을 이룰 수 있겠죠. 또한 건전한 토론을 통해 자신의 견해를 제대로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집값 정책은 어떻게 생각해? 와 같은 대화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서로 다른 의견을 주고받으며 나와 다른 관점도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건전한 정치적 토론이 가능한 사람이 많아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견해가 확고해진 시민들이 늘어날 것이고, 개개인의 가치관 속 차선의 선택지, 더 나아가 무효표라는 선택지도 고려할 수 있겠죠. 가까운 미래에는 정치극단주의에 현혹되어 진보 또는 보수라는 이유만으로 투표하는 일이 줄어들었음 좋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시민들의 합리적인 투표가 이루어질 것이고, 정치인들도 자신의 득표수를 보며 방향성을 재설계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내 곧 차츰 더 나은 지도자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